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혁이의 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새 장비를 좀 정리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이게 솔직히 어떻게든 장비 정리를 안 하고 버티려고 했는데 이제 생활이 안 되니까 안 되겠더라고요. 이제 제가 비룡 캠핑장을 안 다닌단 말이에요. 근데 아무튼 뭐 이런저런 사정상 이제 그만 나가고 있는데 일자리를 아직 못 구해가지고 일자리를 알아보는데 그렇다고 생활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laughs> 원래 전혀 방출할 생각이 없었는데 어느 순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당장에 먹고 살기도 저기 한데 쓰지도 않는 장비들 갖고 있어서 뭐하냐, 좀 안 쓰는 건 그냥 정리를 하자, 그런 생각에 이것저것 좀 안 쓰는 것 좀 팔려고 하고 있고요. 오늘 또 이제 택배 보내려고 그 중고거래 하기로 한 물품 정리하려고. 진짜. 근데 요새 중고 물품이 어지간한 거는 진짜 안 팔려요 여러분. 진짜 레어한 거 아니면 안 팔리는데, 그래가지고 내가 안 쓰면서도 그래 너무 욕심을 갖지 말고 버리자 해가지고 요거 스노우피크 스타우브 요거를 방출하기로 했습니다. 요거 요대로 방출할 건데, 아깝다. 평생 간직할 줄 알았는데 아무튼 그래도 좋은 사람한테 가서 가치 있게 쓰여지면은 좋은 거 아닌가요? 그런 생각에 방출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그래서 요거 스노우피크 콜라보에만 나온 전용 파우치 이렇게 해가지고 같이 이제 포장을 해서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 밖에도 요거 스탠리 요 녀석도 팔고요. 이거 한 번도 안 쓴 스탠리 이거 뭐야 15리터짜리 쿨러 요 녀석도 팔려고 하고요. 얘도 초캠장터에 올려놨어요. 포포도 올려놨고 요것도 올려놨고, 근데 반응이 없더라고요. 요거는 한정판 구하기도 힘든 건데 직화로 2유닛. 저는 근데 대부분 직거래 아니면은 잘 안 하긴 하는데 진짜 어쩔 수 없고 부득이한 경우에는 좀 해드리긴 하는데요. 그래도 저는 시골에서 택배 보내려면은 여간 저기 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택배 거래 안 하는데, 그리고 제가 성격이 또 워낙 귀찮아서 택배 거래를 잘 안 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네, 제가 좀 만약에 원하신다면 택배 거래 해드리는데 대신 네, 착불, 죄송하지만 착불, 뭐 상황에 따라서 해드리는데 또 너무 큰 건 또 못 해드리죠. 너무 크면은. 그리고 이거 위너웰 접이식 폴딩 티타늄 화로대거든요. 이게 66만 9천원이었어요. 이것도 이제 제가 또 성격이 내가 재치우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화로대를 별로 안 좋아하는구나 라는 생각에 이 녀석도 이제 방출하려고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팔려고 하는 거는 요거 12인치 유니프레임 더치 오븐, 요거 이제 고민 중이에요. 더치 오븐은 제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더치 오븐, 그리고 이거 스노우피크 포인트로만 구매할 수 있는 전지가위, 시세가 한 10만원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히노토, 이게 또 안 쓰니까 굳이 갖고 있을 저기가 없을 것 같아요. 이게 그거 스노우피크 녹턴 같은 랜턴이거든요. 이것도 정리하는 게 나을 것 같고, 뭘 또 정리하면 좋을까요? 그래도 제가 아직까지도 욕심을 못 버린 것 같긴 해요. 이게 다 무슨 소용이냐 싶은 생각도 들고, 몇 개 판 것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뭔가 이제 진짜 마음의 정리를 해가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아무튼 오늘 이거 보내줘야 되니까 이거 보내주러 우체국으로 가려고 합니다. 이제 우체국 가고 있어요. 전원주택 사는 게 뭔가 일을 하려면 차를 타고 무조건 나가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요. 살만은 한데 귀찮은 게 많아서 그것만 잘 극복하시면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체국에 도착했습니다. 여기 우체국. 아유, 시골 우체국 치고는 꽤 커요. 이제 택배 보내려고 왔어요. 여기 우체국입니다. 우체국. 용문 우체국. 3호로 쓸 수 있겠구나. 주소가 이렇게.
서명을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수고하세요.
예.
수고하세요.
예, 안녕히 가세요.
택배 붙이고 나왔어요. 아, 마음 아프다. 진짜 장비 파는 건 너무 속이 쓰려요. 아무래도 솔직히 애착 없는 장비 파는 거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애정하고 아꼈던 제품을 팔 때는, 구하기 힘든 거 팔 때는 속이 쓰려요. 속이 쓰려. 아, 그래도 잘 써주시길 바라며, 저보다 필요한 사람한테 가는 게 낫죠. 필요한 사람한테 가서 잘 쓰여지면 그것도 또 좋은 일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집에 도착했습니다. 아, 으차! 택배 붙이고 집에 돌아왔어요. 아직도 여름이야. 매미가 아직도 울어. 9월인데.
아이고야, 진짜 물건 파는 게 가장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 제가 후회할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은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얘들아, 이거 망가뜨리면 안 돼. 아우, 아무튼 택배 붙이고 집에 왔어요. 애들도 많이 자라가지고. 너 왜 이렇게 눈곱이 잘 끼니? 냐냐냐냐냐 냐냐냐냐냐. 아, 여러분, 이번에 올린 영상이 생각보다 반응이 그렇게 좋진 않네요. 이 영상도 올리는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올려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요새 근데 그런 생각 좀 해요. 그 멤버십을 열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제가 멤버십을 여는 이유는 이제 유튜브 영상을 좀 길게 이어나가고 싶은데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삶에 쫓기다 보니까 영상을 좀 못 찍게 됐어요. 멤버십을 좀 열어가지고 멤버십의 지원을 좀 받아가지고 촬영을 이어가는 게 맞을까. 근데 제가 성격상 그런 걸 조금 못하는 성격이라서 그래서 멤버십을 계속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답이 없어요. 영상 수익으로는 현상 유지를 못하니까 영상만 찍어서는. 다들 똑같지 않나요? 멤버십을 열어서 후원을 좀 받으면서 채널을 유지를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지금처럼 짬 날 때 내가 하고 싶을 때 하는 거냐, 약간 그런 고민을 많이 해요. 멤버십을 여는 순간 이것은 이제 구독자와의 약속을 하는 게 돼버리는 거니까 뭔가 책임감도 더 생길 것 같고, 뭔가 이제 거기에 얽매일 것 같아가지고 저는 좀 자유로운 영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멤버십을 좀 안 하는 이유도 없지 않아 그런 게 있어요. 지원을 받으면 그만큼 보답을 해야 되니까 그거에 대한 이제 부담감이 있는 거죠. 여러분이 들어오시려나? 일단 또 열받지 않게 바람 모드를 해줘야지. 라이브, 나의 라이브, 내 채널. 일단 뭐 몇 명 들어온지 모르겠고. 네, 안녕하세요. 네, 아침에 그 택배를 좀 붙이고 왔어요. 요즘 제가 중고 장비를 팔고 있잖아요. 중고 장비를 좀 팔고 이번에는 그거를 갖고 와야 되는데 깜빡했네. 이제 뭘 할 거냐면은요, 이제 자전거 캠핑을 살짝 준비를 하고 있는데, 잠깐만요. 이거 브롬톤을 잠깐 갖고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아이고야!
아유, 제 구루마 자전거인데요. 오늘 영상을 같이 찍으면서 라이브도 같이 하고 있어요. 이거 영상에다 좀 같이 쓰려고요. 제가 이 브롬톤으로 이제 자전거 캠핑을 한번 하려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돼 있잖아요. 여기다가 요거를 걸어 줄 거예요. 잠깐만, 이거. 네, 이게 안전 후미등. 이거 배터리 나갔네. 충전해야겠다. 일단 이거 해주고 이걸 좀 달아줘야 돼요. 잠깐만요. 요거 뭘 보여드릴 거냐면은 이제 자전거용 캐리어가 있어요, 여러분. 아시는 분 있으시죠? 자전거용 캐리어가 있는데 요거를 먼저 달고, 이 후크거든요. 후크? 자전거용 후크인데 얼추 달아놓고 육각 렌치가 필요하군요. 요게 있어요. 이게 보여드리자면 이것도 아는 동생한테 빌려온 거거든요. 제 건 아니고 요런 게 있어요. 요런 게 있는데 요게 여기를 돌려서 이렇게 피고 요걸 돌려서 이렇게 펴요. 이렇게 핀 다음에 요 끈을 당겨서 이렇게 해주고, 안전등을 밖으로 이렇게 반사판을 밖으로 이렇게 빼주고, 여기 이제 바퀴를 끼거든요, 여러분. 여기다 이렇게 바퀴를 껴요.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브롬톤 뒤에다가 이렇게 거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짠! 그러면은 이제 브롬톤을 타고 다니면서도, 아이고, 내 스피커. 이런 식으로 브롬톤을 이런 식으로 세워놔도 바퀴에 간섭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브롬톤 탈 때 뒤에다 짐을 이렇게 실어 갖고 다니는 겁니다, 여러분. 예? 이렇게. 그다음에 짐을 실으면서도 이렇게 브롬톤을 세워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빌려왔어요. 제가 맨날 자전거 캠핑, 자전거 캠핑 하면서 아무튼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 이제 브롬핑을 할 수 있는 짐을 싸려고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제 저 비룡 캠핑장 가도 없어요. 비룡 캠핑장 가도 제가 없으니까 저 보시려고 비룡 캠핑장 오시려고 하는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그냥 즐기러 가세요, 즐기러. 아무튼 여기다가 이제 캠핑 용품을 좀 담아서 저기 하려고 하는데 왜 이렇게 끈적끈적이니 이거? 요걸 좀 써야겠네. 이게 너무 끈적여서 여기다가 이렇게 비닐을 <laughs> 좀 내가지고 끈끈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짐을 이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챙길 겁니다. 일단 여기다가 무엇을 챙길 거냐, 진짜 간단하게 미니멀, 자전거 캠핑은 이제 미니멀하게 가야 되니까 미니멀한 장비를 챙길 거거든요.
어디 갈지는 안 정했고요. 이렇게 자전거 캐리어를 빌려와서 이제 비가 올지도 모르니까 방수 가방에다 이렇게 챙길 건데, 여기서 필요한 거는 저는 이제 음식을 조리해 먹진 않겠지만 그래도 아이스박스가 필요하잖아요. 아이스박스는 제가 갖고 있는 거 중에 미니멀한 요거 디팩으로 아이스박스를 해줄 거예요. 이중으로 해가지고 더 오래가는, 여기다가 이제 아이스박스, 아직 가을이긴 하지만 아직은 여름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디팩으로 아이스박스 하나 해주고요. 그리고 텐트는 뭐 좋은 거 필요 있나요? 편한 게 최고지. 요거 네이처하이크 거 있잖아요. 캐니언 1P 원터치 텐트, 요거 가져갈 거고요. 진짜 간편하게 갈 겁니다. 목표는 노을 캠핑장을 한번 가볼까 해요. 노을 캠핑장. 요거 이렇게 있으면 이제 야침이 차에 있어가지고 야침도 넣을 거긴 하지만 야침 하나 넣고, 에어매트 요걸 넣어주는 게 좋을 건가? 에어매트를 하나 넣어줘야겠죠. 이제 밤에 좀 쌀쌀한 것 같더라고요. 에어매트를 뭘 넣어주지? 이게 좀 바람이 빠지는 것 같은데. 엑스패드 심라이트 요거 넣어줄 겁니다. 요거 이렇게 두 개 넣어주고, 타프도 제일 작은 거 요거 랩타프 그래도 하나 넣어줘야죠. 랩타프, 그리고 폴대 하나 넣고, 일단은 요거 캐리어 잠깐 여기 옆으로 해놓고요. 타프랑 텐트랑 요거 저거 챙겼고, 침낭에 아직은 그렇게 저는 더위를 많이 안 타서 아무거나 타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아우, 요거 스피커 뒤에나 빼놓고, 아이스박스 필요 있나? 그냥 인스턴트로 사 먹을 건데 짐을 좀 더 줄이는 게 낫겠죠? 짐을 좀 더 줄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텐트, 타프 이거랑 이제 덮을 거는 이제 작은 담요 있잖아요. 그거 럼플 담요 챙길 거고, 정말 간단하게 갔다 올 수 있게 챙기려고 하고 있어요. 의자도 하나 있으면 좋겠죠? 의자도 여러분 아까까지는 라이브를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잠깐 라이브는 끄고 진짜 지금 제대로 챙기려고 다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제대로 챙기려고요. 진짜 생각해보니까 기왕 챙기는 거 진짜 제대로 챙겨가자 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래서 테이블도 좀 더 가볍고 부피가 작은 거로 바꾸고요. 이거 헬리녹스 거, 이거 미니 폴대는 꼭 있어야 되겠죠? 타프 치려면은. 그리고 타프는 그래도 좀 저거보다 큰 게 나려나? 그냥 챙겨가죠. 이거 조그만 거 욕심 부리지 말고. 그리고 의자도 괜찮은 거 챙기는 게 낫겠죠? 조금 더 커야 앉아있을 때 편하니까 이걸로 챙겨가겠습니다.
체어 미니에서 체어 원으로 챙길게요, 그냥. 체어 원 챙기고, 그리고 제이크라 텐트, 그리고 야전 침대, 요거 납작하게 접히는 컵, 볼, 접시, 밥그릇 같은 거 그냥 요걸로 할게요. 옆에다 할게야겠다. 옆에다. 그래도 뭐 이런 거 하나 있어야죠. 수저랑 이런 것도 그거 거벅거로 하나 챙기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챙기면 어디 가서 1박은 하고 이제 옷이나 이런 거 챙기면 될 거고, 옷이랑 막 치카치카 할 거 이런 거, 속옷이랑 이런 거 하나 챙기는 게 낫겠죠? 네, 요거 가방 이 안에 속옷이랑 뭐 세면도구 이런 거 넣어놨고, 간단한 여벌의 티 하나 접어가지고 여기다 같이 포개서 넣어놓으면은 괜찮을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똑딱이로 이렇게만 하루 정도 그냥 갈아입을 속옷이랑 여벌의 티 이렇게 해놓고, 그래, 이 정도면 됐지. 먹는 거는 그냥 사 먹어요. 뭘 해 먹어요. 해 먹기는 다 짐이야. 조리도구 같은 거 다 짐이야, 짐. 있으면 좋겠죠, 있으면. 굳이 없어도 될 것들은 뭐 가져가지 맙시다. 조명도 챙겼고, 조명 챙겼으니까 뭐 따로 챙길 필요는 없을 테고. 잠깐, 이거를 이쪽으로 말아야 되나? 반대로 말아야겠네. 오케이. 오케이, 제대로 챙겼어요, 이번엔. 요거 다시 넣어놓고 에어매트 작은 거로 챙기겠어요. 작은 거로 이렇게 해놓고 요 녀석에다가 실어줘야죠. 오케이. 그 다음에 요거 또 배랑 이렇게 해가지고 해줘야 되니까 요거는 여기다 이렇게 끼면 되겠네요. 여기다가 패들은 여기다 이렇게 걸어주면 될 것 같아요. 괜찮네 이거.
패드는 여기다 이렇게 걸어주고, 자, 이렇게 해놓고 이 위에 이제 배를 놓고 이거 조끼도 놓는데 이렇게 걸어줘야겠어요. 조끼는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걸어주고, 자, 그 다음에 끈으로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해주고요. 오케이, 됐어. 이렇게 챙겨갈 예정입니다. 괜찮으려나? 살짝 바퀴에 간섭이 없게 좀 이쪽으로 옮겨줘야겠어요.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여러분, 그러면 이제 출발하게 되면은 이제 요대로 챙겨서 갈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고요. 네. 언제 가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만 기다려 주시면 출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브롬핑을 한번 해볼까 계획을 잡고 준비를 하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네.